현대인에게 목디스크, 허리디스크가 급증하는 이유를 아세요? 분당 비수술 척추클리닉. 과거에는 중장년층에서 흔히 발병하는 퇴행성 질환으로 인식되었던 허리디스크가 요즘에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서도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 십 명 중 육, 칠 명 정도가 허리디스크 경험을 했거나 앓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추세는 달라진 생활습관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기업에 근무하는 보통의 직장인들은 하루 중 대다수 시간을 앉아서 생활합니다. 이때 바르지 못한 자세로 장시간 앉아있으면 척추에 부담을 주고 결국에는 다양한 척추 질환이 나타나게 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로 체중이 늘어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에게 가장 부족한 것은 운동 시간으로 운동 부족으로 인한 비만과 근육 약화도 척추 질환에 시달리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최근에는 지하철, 공공장소, 심지어 가정 모임에서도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피씨와 인터넷, 스마트폰 같은 전자기기의 눈부신 발달과 보급은 현대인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시간 고개를 숙이고 집중하다 보니 목디스크에 걸리는 경우가 급속도로 증가하게 된 것입니다. 국민건강공단의 통계에 의하면 목 통증, 어깨 통증으로 진료를 받은 환자가 지난 오 년간 오십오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특히 직장인 학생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컴퓨터나 책을 보느라 등을 구부린 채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오래 지내다 보면 거북목 증후군이 와서 목이 뻣뻣해지고 더 나아가 척추, 골반 전반에 걸쳐 체형 불균형이 생기게 됩니다. 이에 따라 어깨나 허리가 뻣뻣해지고 통증을 느끼게 되거나 허리를 뒤로 젖히기 힘들어집니다. 또한 목을 뒤로 젖힐 때 팔이 저리게 되고 목이나 어깨가 항상 무겁고 뻐근하며 고개를 숙일 때 팔과 다리가 동시에 저리게 되거나 손에 감각 이상이 오거나 손의 힘이 약해져서 물건을 들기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어깨를 중심으로 등 뒤와 앞 가슴으로 방사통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